So?
드라이브 하는 동안 우리가 뭘 지나쳤는지 아는 사람? 제가 그걸 알고 싶은지 잘 모르겠는데요. 영화관이야. 영화관? 그래요? 영화관은 어디에나 하나쯤은 있잖아요. 알다시피 그리 늦은 시간이 아니잖니? 어쩌면 아직 영화 한 편은 볼 수 있을지도 몰라.
What?
진심이에요, 엄마? 지금 뭘 상영하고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Come on!
그러니까 재미있는 거지. 저도 그런 적 몇 번 있어요. 뭐 하는지 아예 모르고 가서 뭔지도 모르고 봤는데 상당히 재밌었던, 그럴 때 진짜 좋아요. 내용을 대충 보고 가면은 좀 재미가 덜할 때가 있잖아요. 몰랐기 때문에 더 재밌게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전 영화 보고 싶어요. 그게 재밌을지 잘 모르겠는데요. 안 돼요. 그건 재미없어요. 엄청 좋아요. 저희 엄마들이 제가 곧 돌아오길 기다리시지 않을까요? 저는 제일 위에 걸로 가겠습니다. 두 사람 다? 그는 주저하는 것 같았습니다. 당신이 그를 향해 미소 짓자 코브의 기분이 조금 풀어졌습니다. 아우, 오해하지 마렴. 내가 충동적인 행동을 항상 지지하는 건 아니지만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건 중요하잖니. 다시는 이런 밤을 보내지 못할지도 모르잖아. 그리고 걱정하지 마렴, 리아. 겨우 10분 정도가 아니라 오늘 저녁 동안 내가 널 보살필 거라고 얘기해놨으니까. 영화관에 도착하자마자 너희 엄마들에게 영화를 보는 것에 대해서도 보고할 거란다.
That's.
전 신발도 안 신고 왔는데요. 맨발로 왔니? 아니, 너 어디 자연 속에 사니? 왜 맨발로 다녀? 밖으로 나올 때는 항상 신발을 신어야지. 나도 안 신고 왔어. 그건 중요하지 않아. 우리 리아는 신발을 아까 안 벗었죠? 저는 맨발로 그렇게 어딜 막 다니는 건 어색할 것 같은데. 하지만 또 혼자 맨발인 것보다는 동지가 있는 게 나을 테니까. 우리 코브를 위해 리아도 신발이 없다로 가보겠습니다. 당신은 발을 들어 올려 코브가 볼 수 있도록 당신의 발가락을 꼼지락거렸습니다. 맨발로 어떻게 들어가지? 모르겠어. 못 들어가지. 그건 중요하지 않아. 사실 좋은 행동은 아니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다로 가보겠습니다. 요건 게임이니까.
It's all right.
아무도 모르게 재빠르게 슬쩍 들어갈 거야. 할 수 있어. 이번뿐이니까. 당신은 정말로 일어나게 될 그 일에 흥분해 앉은 자리에서 통통 튀었습니다. 키라의 말이 맞았습니다. 이런 일은 평생 하지 못할 것입니다. 키라는 영화관 주차장으로 차를 몰고 가서 시동을 껐습니다. 그녀는 안전벨트를 풀며 당신과 코브가 차에서 내리도록 안내했습니다. 차에서 내리는 것을 주저했던 것과는 달리 코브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영화관을 향해 전력으로 질주했습니다. 발까지 걷다 코브야. 당신도 바로 그를 따라갔습니다. 아스팔트 포장재로 포장한 구역은 여전히 아까 내린 비로 젖어 있어서 맨발로 서 있기에는 차가웠습니다. 당신은 영화관 안에 줄 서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지금 상영하는 영화는 이미 시작한 모양이었습니다. 키라는 신경 쓰지 않고 격려의 말을 하며 카운터로 걸어갔습니다. 요즘 상영 시간의 3분의 1은 광고니까 우린 아무것도 놓치지 않았어. 그러는 동안 코브는 당신의 옆에서 어색하게 서 있었습니다. 그는 번갈아 발을 잽싸게 움직이며 끊임없이 주위를 살폈습니다. 그의 수상적인 행동은 주위에 정말로 사람들이 있었다면 그냥 가만히 서 있는 것보다도 더 시선을 사로잡았을 가능성이 높아 보였습니다. 그건 꽤 우스꽝스럽게 보였습니다. 계속해서 당신은 그에게 위안을 주었습니다. 당신은 그를 놀렸습니다. 당신은 코브에게 불만을 표했습니다. 당신은 계속 조용히 있었습니다. 우리 리아도 맨발인데. 위안을 줍시다. 당신은 코브의 주의를 집중시키려고 그의 팔을 찔렀습니다. 괜찮을 거야, 코브. 부드러워진 그의 표정은 누그러진 미소로 바뀌었습니다. 고마워. 당신이 안도의 한숨을 내쉴 때 키라가 손에 티켓들을 든 채로 돌아왔습니다. 그녀는 서둘러 당신과 코브를 상영관으로 몰고 갔습니다. 지연시켜서 정말로 미안하지만 잠시만 기다리렴. 집에는 거의 말도 하지 않고 나왔잖니. 자리에 앉기만 하면 그때부턴 순조로운 항해가 될 거야. 뭐야 무섭게. 왜 아무도 없어요? 상영관 안은 이미 불이 꺼져 있었지만 영화는 아직 시작하지 않은 모양이었습니다. 곧 시작될 영화의 트레일러가 여전히 상영되고 있었습니다.
Aha!
좋아.
키라는 목소리를 속삭이는 정도로 유지하기는 했지만 당신들의 행운에 탄성을 참을 수는 없었습니다. 당신들은 그녀가 가는 길로 뒤따라 걸어갔고 그녀는 영화관 중앙구역에 비어있는 좌석들을 발견했습니다. 키라는 어깨 너머로 당신과 코브를 쳐다보며 그 좌석들을 가리켰습니다. 코브는 고개를 끄덕였고 당신은 그녀를 향해 엄지손가락을 치켜들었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가 앞서서 길을 안내했습니다. 당신들이 좌석에 도달하자 키라는 만족스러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코브는 한숨과 함께 발을 바닥에 두지 않고 좌석 위로 올려 양반다리를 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당신에게로 몸을 기울여 속삭이듯이 말했습니다.
So.
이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 아는 거 있어? 아니, 너희 엄마가 표를 살 때 제목이나 그 외 어떤 것도 듣지 못했어. 이런. 두어 번의 예고편 이후에 진짜 영화가 시작되었습니다. 당신은 금세 그것이 공포영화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 무리의 학생들이 위험한 유령들에게 시달리는 내용이었습니다. 아, 공포영화 좋죠. 근데 왜 항상 공포영화는 학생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걸까요? 겁없고 무모할 때라 그런가? 당신은 들떴습니다. 당신은 그걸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당신은 그게 짜증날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신은 긴장했습니다. 당신은 겁에 질렸습니다. 이건 볼 수 없었습니다. 당신은 떠나야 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공포영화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일 위에 걸로 가겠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보게 될지 알 수 없었지만 이건 환상적인 놀라움이었습니다. 이 영화가 무섭고 좋은 영화이기를 바랐습니다. 코브를 힐끗 쳐다보니 그는 이 영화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아랫입술을 씹으며 떨리는 눈으로 스크린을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 너는 못 볼 것 같더라. 뭔가 유약한 느낌이 있어요. 그죠? 겉모습만 듬직한 느낌이랄까? 코브는 유령이나 의도적으로 무섭게 만든 것들을 좋아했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건 당신이 그에 대해 일찍부터 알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당신은 코브의 주의를 끌기 위해 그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당신은 그에게 가까이 가기 위해 좌석에서 몸을 비스듬히 기울였습니다. 당신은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귀를 막았습니다. 귀는 왜 막죠? 잘 모르겠지만 일단 뭘로 할까?
손을 덥석 잡아가지고 우리 코브의 연약한 비명소리나 들어볼까요? 뭔가 저러면 놀라서 비명을 지를 것 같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당신의 손가락이 단단하게 그의 손을 감싸자 그는 예상치 못한 접촉에 살짝 몸이 뛰어올랐습니다. 어? 비명은 안 지르네? 그는 곁눈질로 당신을 슬쩍 보고는 표정을 풀었습니다. 그는 당신의 손을 꽉 쥐며 조용한 목소리로 뒷받침했습니다. 그게 당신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영화관 안에 다른 사람들이 때때로 소리를 지르거나 야유를 하거나 영화에 빠져 박수를 치고는 했습니다. 마침내 영화가 끝에 다다랐을 때 당신의 심장은 쿵쾅거리고 있었습니다. 주인공이 문제를 해결하기는 했지만 그들이 살아서 빠져나오지 못한 어두운 결말이었습니다. 공포 영화는 해피엔딩이 드물죠. 당신들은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고 극장이 다 비워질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러고 나서야 차로 돌아갈 시간이 왜 이러노? 그러고 나서야 차로 돌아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차로 돌아온 당신과 코브는 아까와 같은 자리에 다시 앉았습니다. 시간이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키라는 긍정적이고 발랄한 에너지를 물씬 풍겼습니다. 멋진 영화였어.
I guess.
그게 결국 그렇게 나쁜 영화는 아니었어요. 재미있게 즐겼니, 아가? 아니요, 제 말은 설명하기 어려워요. 정말로 긴장됐어요. 공포 영화의 핵심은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은 하지만 그런 느낌을 느껴야 하는 건 원치 않아요. 그렇지만 다 끝나고 보니까 꽤 멋진 해프닝이었어요.
Fantastic.
리아, 넌 어떠니? 정말 끝내줬어요. 끔찍했지만 재미는 있었어요. 그냥 나쁘지 않았어요. 괜찮았어요. 당신은 어깨를 으쓱였습니다. 영화가 뭔 내용인지는 확실히 모르겠으나 제일 위에 걸로 가겠습니다. 그 말에 키라는 미소 지었습니다. 난 아직도 그들이 죽었다는 걸 믿을 수가 없어. 모든 것이 명확하지 않고 어떻게 끝맺음을 할지를 알 수가 없어서 잘 되기를 바라고 있었을 때가 좋았어. 나도 더 행복한 결말을 바래. 일이 잘 풀릴 것 같다고 여겨졌을 때 모든 것이 무너지는 모습이 너무 좋았어. 그럴 줄 알았어. 당신은 코브가 하는 말을 따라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너무 시시했어. 2번은 너무 좀 그렇고요. 제가 공포영화를 보면서 제일 자주 하는 말은 3번이긴 한데 그렇게 끝날 줄 알았다. 하지만 우리 리아는 코브에게 공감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위에 걸로.
응. 집으로 돌아가는 동안 당신과 코브는 그 영화에 대한 주제로 빠져들었습니다. 그래서 배고픈 사람? 당신들은 키라가 집 대신 햄버거를 파는 드라이브 스루로 왔다는 것을 깨닫고는 놀랐습니다. 전 배고프지 않아요. 당신은 아니라는 의미로 고개를 저었습니다. 네. 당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왜 아니겠어요? 가운데 걸로 가겠습니다. 바로 그거지. 원하는 건 뭐든 먹으렴. 뭐야. 햄버거. 전 먹습니다. 햄버거. 치즈버거. 치즈버거는 안 좋아하고요. 치킨 샌드위치. 아, 치킨 샌드위치 먹을까? 햄버거를 이미 골랐으니까 이건 패스할게요. 매운 치킨 샌드위치. 마찬가지로 패스. 감자튀김. 감자튀김은 먹어야죠. 양파링. 양파튀김 그거죠? 맛있을 것 같기는 한데 감자튀김이 있으니까 요것도 패스할게요. 샐러드. 요건 패스. 치킨 너겟. 치킨 샌드위치를 대신해서 너겟 정도는 괜찮겠죠? 요거 합시다. 치즈 스틱. 잘 안 먹어요, 저는. 탄산음료. 햄버거에 콜라는 필수죠. 밀크쉐이크. 저는 콜라를 선택했으니까 패스. 소프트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그렇게 자주 먹지 않는데 가끔 요런 데 파는 소프트 아이스크림은 먹고 싶더라고요. 그래도 앞에 선택한 것들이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초콜릿 쿠키 패스. 그게 전부였습니다. 괜찮나요?
Of course.
코브는 당신이 주문한 양에 만족해하며 반대 의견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키라는 창문을 내려 당신이 요청한 것들을 먼저 주문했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메뉴판에 적힌 모든 메뉴를 하나씩 다 주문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모든 메뉴를? 와, 그걸 전부 다 어쩌려고요? 먹어야지.
Really?
모든 메뉴를요? 이미 리아가 대부분의 메뉴를 주문했는데도요? 그래, 맞아. 10가지 정도뿐이고 하나에 1달러 정도잖니. 그 정도는 해낼 수 있어. 게다가 남기면 가지고 가서 너희 아빠에게 먹일 거란다. 그는 천국에 있게 될걸? 코브는 그의 엄마의 익살스러운 말에 애정을 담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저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모든 메뉴를 하나씩 다 시켜봐야 하는. 제 친구 중에도 있었어요. 식당에 가면은 메뉴를 다 시켜서 꼭 나눠 먹자고 하는.
감사합니다.
You're welcome.
잠시 후 키라는 돈과 음식이 종류별로 든 봉투들을 교환했고 그것들을 빠르게 받아 당신들이 있는 뒷자리로 넘겼습니다. 그런 다음 그녀는 시동을 켜고 밤하늘 아래로 달렸습니다. 나에게도 뭔가 건네주겠니? 어떤 걸 드릴까요? 날 놀라게 할 만한 걸로? 당신은 포장된 샌드위치들 중 하나를 집어들어 그녀에게 건넸습니다. 당신은 그것이 버거인지 다른 무엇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Thank you.
이미 벌어진 일을 받아들이면서 코브는 어깨를 으쓱이고는 봉투에서 그가 먹을 것들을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코브는 결국 양파링 몇 개를 꺼내 행복하게 먹었습니다. 당신이 먹을 것을 무작위로 골랐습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정확히 집어들었습니다. 저는 제가 시킨 거를 아무거나 집어서 먹어볼게요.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당신은 더 이상 키라의 말도 안 되는 행동에 의문을 품지도 않았습니다. 모험은 계속되었고 당신은 거기에 사로잡혀 차가 멈춘 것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키라가 어깨 너머로 당신들을 돌아보았습니다. 좋아, 파티 참석자들. 우리가 길의 끝에 다다른 것 같은데? 당신은 앞으로 쭉 뻗어있는 도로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창밖을 내다보며 혼란스러워했습니다. 그때 당신은 안녕히 가세요 간판을 알아차렸습니다. 키라가 당신들을 도시의 입구로 데리고 온 것입니다. 여기서 뭐 할 건데요? 키라는 차를 빙 돌려 길가에 주차했습니다. 너희들에게 다리를 펼 시간이 필요할 것도 같았고, 그리고 이런 밤중에는 여기까지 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테니까. 게다가 전화도 해야 하거든. 그러니 쉬고 있으렴. 코브는 고개를 내저었지만 그녀와 말다툼을 하지는 않고 차에서 내렸습니다. 당신은 차 안에 머물렀습니다. 당신은 코브를 따라서 내렸습니다. 밖으로 나가죠. 기지개도 좀 켜고 바람도 좀 쐬고. 당신은 차에서 내려 코브를 따라잡았습니다. 그는 주변을 거닐며 팔을 위로 스트레칭하면서 밤하늘의 별을 보느라 바빴습니다. 그곳에 있는 것은 신이 날 것 같았습니다. 그곳에 있는 것은 꽤 멋지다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당신은 전반적으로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걱정스러워졌습니다. 당신은 화가 났습니다. 당신은 그저 피곤하기만 했습니다.
일단 저 때는 밤에 돌아다니는 게 쉽게 허락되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나가는 게 흥분되고 두근두근 하거든요. 거기다 책임져줄 어른도 있으니까 더 생각할 것 없이 마냥 즐길 수 있죠. 근데 너무 아무것도 없는 장소니까 신이 막 난다기보다는 두 번째 걸로 갈게요. 잠시 멈췄다 가기에 좋은 장소야. 만약 그녀가 우리를 데리고 온 도시를 돌아다녔다면 최소한 중간에 그만두지는 못했을 거야. 코브는 밤하늘의 별에서 당신에게로 눈길을 돌리며 미소 지었습니다. 잠시 후 당신은 코브의 표정이 변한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의 눈썹이 찌푸려져 있는 걸로 보아 그는 다음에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를 고심하는 모양이었습니다.
I'm so sorry.
리아, 오늘 밤은 우리 엄마가 말도 안 되는 일들을 벌여서 정말로 미안해. 엄마가 항상 이런 식인 건 아니야. 정말로. 별로 괜찮은데? 그럼 지금은 왜 그러시는 거야? 내 생각엔 엄마가 가능한 동안 나를 데리고 밖으로 나와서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리고 기억에 남을 시간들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엄마가 이렇게 방문하는 건 다른 때와는 다른 데다가 시작이 좋지 않았잖아. 아, 그렇게 말하면 괜시리 찡하잖아. 당신은 이번 여름에 키라의 여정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떠올리면서 코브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마 이 모든 수고가 결국에는 가치가 있기를 바랐을 것입니다. 엄마랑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어? 그래, 알겠어. 너희 엄마가 나를 거기에 끼워 넣지는 말았어야 했어. 당신은 이해한다는 의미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너희 엄마는 너도 똑같이 당해보라고 이러는 거야. 당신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제일 위에 걸로 가보겠습니다. 아직 엄마랑 아빠가 같은 집에 있다는 게 이상하지만 난 엄마가 좋아. 내 엄마고 엄마랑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좋으니까. 대부분은 말이야. 당신들 사이에 침묵이 내려앉았고 그 때문에 당신은 차문이 닫히는 소리에 깜짝 놀랐습니다. 코브, 리아! 당신들은 차 옆에 서서 손을 흔드는 키라 쪽을 돌아보았습니다.
아, 모가지 아파.
그녀의 모습은 코브의 얼굴에 미소를 가져왔고 키라는 빠르게 당신들이 서 있는 곳으로 걸어왔습니다.
기다려줘서 고맙구나. 괜찮았어요.
My baby.
내가 어떻게 이렇게 예의 바른 아이를 갖게 되었을까? 그녀가 그의 머리카락을 헝클어뜨리자 코브는 그 칭찬을 받아들이며 머리를 살짝 수그렸습니다. 당신은 코브가 그의 엄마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를 보는 것이 얼마나 흥미로운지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그때 당신의 머릿속을 스치는 기억이 있었습니다. 바로 코브와의 첫 번째 여름에 그와 함께 그의 엄마를 찾아 바로 여기까지 도망을 시도했던 그때의 그 기억을요. 지금 이 순간 그 사건의 당사자들 모두가 여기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랬던 때가 있었죠? 당신은 그 생각을 혼자 간직했습니다. 당신은 코브에게 그 일에 대한 얘기를 속삭였습니다. 당신은 큰 소리로 그 얘기를 꺼냈습니다. 코브에게는 부끄러운 과거일 수도 있으니까 가운데 걸로 가볼게요. 굳이 얘기가 나왔는데 안 꺼내고 지나가면 괜시리 더 궁금하니까. 당신은 코브에게 가까이 다가가 몸을 기울여 그에게만 그 순간의 일을 공유했습니다. 너희 엄마가 우리랑 함께 여기에 있는 게 이상하지 않아? 여긴 네가 선셋버드로 막 이사 왔을 때 너희 엄마를 보러 가려고 왔던 곳이잖아. 코브는 움찔하더니 키라가 듣기라도 했을까봐 재빨리 그녀를 살폈습니다. 그녀가 듣지 않은 것에 안심한 그는 당신에게로 다시 고개를 돌렸습니다. 어차피 너희 엄마도 알고 계실 텐데. 이상해. 하지만 엄마는 그 사건에 대해 모르셔. 최소한 나는 엄마가 모르고 있다고 꽤 확신해. 알지 않을까? 하긴 홀든 씨라면 얘기를 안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뭔가 혼자 고민하고 혼자 결정하는 타입이신 것 같으니까. 정말?
음.
아빠는 엄마한테 괜찮은 일만 얘기하고 싶어 하셔. 그래야 엄마가 걱정하지 않으니까. 이해는 되네요. 당신은 키라에게 알리기로 결심했습니다. 당신은 고개를 끄덕이며 비밀을 유지했습니다. 얘기하지 않을게요. 본인들이 얘기하면 몰라도 우리 리아는 어쨌든 당사자는 아니니까. 코브는 고마움을 담아 당신을 바라보았고 당신들은 공모라도 하듯 미소를 주고받았습니다. 어쨌든 여기에 있는 것도 꽤 좋은 것 같아요. 바로 여기 도시의 가장자리에 말이에요. 확실히 우린 지금 벼랑 끝에 서 있는 거야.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뭐가 그렇게 다른지 정말로 모르겠어요. 그에 대해 당신은 강력하게 의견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공감, 공감.
너라면 이해해 줄 줄 알았지. 이런 시간에 이런 장소를 감상하는 것도 좋네. 키라는 커다랗게 숨을 내뱉었습니다. 우리 모두 이쯤에서 하루를 끝내는 게 좋겠지? 응? 네. 가요. 마침내. 당신은 어깨를 으쓱였습니다. 당신은 정말로 끝을 맞이해야 한다는 것에 실망했습니다. 네 하고 너무 신나하면 좀 그러니까 두 번째 걸로 갈까요? 얼른 가서 침대에 쓰러지고 싶어요. 키라가 부끄러워하는 미소를 지으며 차로 손짓했습니다. 조용히 당신들 모두 차로 돌아갔습니다. 아, 아쉬워하는 걸로 고를 걸 그랬나? 코브는 자연스럽게 당신을 따라와 여전히 패스트푸드 봉투들이 흩어져 있는 뒷자리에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차가 굉음을 내며 살아날 때 당신은 머리를 좌석에 기대고 쉬었습니다. 당신이 그러고 있을 때 코브가 가까이로 몸을 기울여 속삭였습니다.
Hey.
혹시 너희 엄마들이 오늘 밤 일에 대해 화를 내시면 내가 너희 엄마들에게 말해줄게. 우리 엄마의 생각이었고 넌 선택권이 없었다고. 아유, sweet. 고마워. 고마워. 나에게 필요할지도 몰라. 난 그냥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어서 기뻐. 엄마들이 화를 낸다 해도 오늘의 일은 가치가 있는 일이었어. 당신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냥 고맙다고 할게요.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으니까 코브네 엄마가 연락을 취해놓기도 했고. 천만에. 코브는 달리 더 말하지 않고 그저 수줍게 미소 지었습니다. 집으로 향하는 길은 특별한 사건 없이 부드럽게 이어졌습니다. 라디오는 완전히 꺼졌고 당신의 눈꺼풀은 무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머리를 차 옆으로 기대어 휴식을 취했습니다. 당신은 머리를 코브 쪽으로 기대어 휴식을 취했습니다. 어디 있냐 하면 그야 코브 쪽이죠. 머리를 꼿꼿이 세우고 있기에는 너무 피곤했고 코브에게 기대는 것은 꽤 편했습니다. 코브는 거기에 대해 어떠한 문제도 제기하지 않았고 그도 몸을 기대었습니다. 그 또한 피곤한 것이 틀림없었습니다. 당신은 그와 그렇게 가까이에 있는 것이 기뻤습니다. 그건 따뜻하고 편안한 기분이었습니다. 이노무가 신하...
집으로 바로 왔네요. 다시 눈을 떴을 때 당신의 방이 아니라 차 안일 줄 알았습니다. 왠지 벌써 아침이었습니다. 당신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기억이 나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침대에 앉아서 어젯밤이 어땠는지 그때의 일들을 떠올렸습니다. 그건 진짜로 일어났던 일이라기보다는 거의 꿈처럼 느껴졌지만 확실하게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이번 여름에 즉흥적으로 무모한 행위를 하게 된 것이 기뻤습니다. 오, 요번에는 애매한 길인 것 같은 이 느낌? 여러분은 감기든 코로나든 다 걸리지 마세요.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 그럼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 내일도 웃을 수 있는 하루 되세요.